안녕하십니까, 케이스브로스입니다. 오늘의 custom 촬영은요, 본사의 backstage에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backstage를 방문하셔도 이렇게 custom 하실 수 있는 케이스들을 이렇게 전시해 놨고요. 얼마 전에 입고한 이렇게 컬러 핸들이랑 latch들도 다 이렇게 색상별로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 많은 애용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펠리칸 에어 1485 비교적 소형 제품이죠. 소형 제품에 어떤 제품을 custom했냐면 요겁니다. 님버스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그 무선 영상 Full HD 스트리밍 영상들을 무선으로 송출하고 받아주는 장비인데요. 한번 보시죠. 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총 세 가지 장비인데 transmitter, 그리고 리시버, 그리고 repeater, 이렇게 세 가지 장비들을 이렇게 넣을 수 있게 만들었는데, 요게 transmitter랑 리시버가 자세히 보면 좀 틀려요. 요 보면 옆에 부분이 틀리죠. 그렇지만 저희가 범용으로 여기 들어가든 뭐 얘가 여기 들어가든 여기 들어가든 상관없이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소니 배터리가 이렇게 장착이 되는 장비라서 이렇게 배터리가 3개가 넣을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고객분이 원하셔서 이렇게 배터리 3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 케이스는 2층으로 제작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다층으로 제작해서 보시면 요 밑에 보면은 안테나라든지 이렇게 mount, 그리고 이런 그 아답터 3개인데 지금 2개밖에 없는데 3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도 솔직히 원래는 고객분들과 상담할 때는 없었던 내용인데 저희가 이제 만들면서 생각해낸 게 이렇게 그냥 들어가면 밑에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움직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이렇게 세심한 배려까지 뚜껑까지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넣고요. 넣고 이렇게 또 우리가 또 shaking 한번 해봐야죠. 이렇게 막 제품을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흔들어도 제품 안은 아무런 이상 없이 흔들림 없이 보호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케이스브로스는 항상 생각을 열심히 하면서 멋지게 케이스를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이상으로 custom 제작이 완료된 케이스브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